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여왕 이지영입니다. 여러분들 수요일장 마감하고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유익한 내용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조금이나마 두산에너빌리티 수익 가져가시는데 꼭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 2025년도를 총 정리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요일장 정말 힘드셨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수요일장에 코스피 코스닥이 동반 급락을 하게 되면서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을 했습니다. 일단 코스피 지수가 4,000포인트가 깨지게 되면서 장중에 코스피 지수가 마이너스 6%가 넘게 빠지는 그런 날이었는데요. 다행히도 수요일장 마감하면서 코스피 지수는 마이너스 2.85%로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지금 4,004포인트로 마감을 하게 되면서 이렇게 4,000포인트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마감을 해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먼저 두산에너빌리티는 수요일장에서 변동성을 보이게 되는데요. 장중에 10.31% 이렇게 큰 하락을 하게 되고 마감은 7.93% 이렇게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종가 81,300원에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여러분들 오늘 두산에너빌리티와 관련한 굉장히 좋은 결과를 좀 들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먼저 두산에너빌리티가 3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던 날이었는데 어닝쇼크라는 그런 기사가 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실적 발표를 자세히 뜯어보면요. 사실은 두산에너빌리티에게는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 보시고 두산에너빌리티 수익 가져가시는데 꼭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3분기 경영 실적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24년도 3분기 누적과 25년도 3분기 누적 이렇게 나와 있는데 24년도 1분기, 2분기, 3분기 누적 결과고 25년도 1분기, 2분기, 3분기 누적 결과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를 보시면 지금 수주가 굉장히 늘어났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고 매출액도 늘어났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이렇게 수주와 매출액이 늘어난 결과가 나온 거는 가스복합 발전소와 관련해서 매출이 지금 늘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올해 2025년도에 중동과 그리고 베트남 지역에서 대규모 가스복합 발전소 건설 프로젝트 수주를 가져오게 됩니다. 일단 중동 같은 경우는 지금 사우디아라비아랑 카타르를 의미를 하게 되는데요. 일단 중동에서만 총 4건의 그런 대형 프로젝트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는 지금 3월에 8,900억 원 규모의 건설 계약을 체결을 했고 5월에 3,400억 원 규모의 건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카타르에서는 2,900억 원 규모의 건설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는 중동 시장을 굉장히 공략을 하려고 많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일단 사우디아라비아에 지금 중동 지역 본부까지 지금 신설을 한 상황이라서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중동 시장을 공략을 할 걸로 좀 보여지고요. 두산에너빌리티가 베트남에서도 9천억 원 규모의 건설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두산에너빌리티가 매출도 늘어났고 지금 수주도 늘어난 그런 규모고, 대규모 가스복합 발전소와 관련한 건설 프로젝트 수주를 가져오게 되면서 이렇게 매출이 늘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어서 재무와 관련한 내용을 좀 자세하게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매출액은 늘어난 규모이고, 여기를 보시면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나오게 되는데요. 영업이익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줄어든 상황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서 굉장히 걱정이 되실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시는 그런 내용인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렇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줄어들 거라고 예상을 하시면 절대 안 되십니다. 먼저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제부터 수출길이 열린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투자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흐름이 있고, 이렇게 당기 순이익이라든지 영업이익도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훨씬 더 좋아진 결과가 나타나게 될 건데, 이어서 다음 페이지를 좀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수주와 매출액이 늘어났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지금 수주와 매출액은 늘어난 상황인데 영업이익이 예상했던 것보다 줄어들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2025년도 영업이익 추정치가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3,100억 원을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영업이익이 3,100억 원이라는 거는요, 절대 적은 수치가 아니라는 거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2024년도 영업이익보다 지금 줄어든다고 하더라도 절대 적은 수치가 아니라는 거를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다음 페이지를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수주 실적과 연간 전망이 나오게 되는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4분기에 체코 원전과 관련한 부분, 그리고 북미의 가스터빈과 관련한 수주로 인해서 지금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늘어난 결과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일단 2025년도 지금 시작하기 전에 예상했던 사업 계획이 10조 7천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13조에서 14조가 예상이 되는 그런 흐름이라는 거를 의미를 하게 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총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리면 두산에너빌리티 3분기 실적 발표가 되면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줄어들었다는 걸 알 수가 있지만 올해 영업이익 추정치가 3,100억 원인 상황이고 2024년도 영업이익보다 줄어든다고 하더라도 절대 적은 수치가 아니고 좋은 결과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우리가 예상했던 부분이 지금 10조 7천억 원이었는데 연간 수주 가이던스를 초과한 13조에서 14조가 지금 달성할 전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는 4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주가에 영향을 미치게 될 만한 그런 내용. 왜냐하면 예상했던 것보다 수치가 좋기 때문에 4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호재로 작용을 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요. 대형 원전과 관련한 내용이 좀 나오게 되는데, 지금 대형 원전부터 SMR과 관련한 내용들, 두산에너빌리티와 관련한 2025년도를 총 정리하는 그런 영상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내에서 대형 원전 확대 기조가 지금 진행이 되게 되는데, 미국은 2030년까지 지금 대형 원전 10기를 빠르게 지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미국 정부가 AP1000 모델에 800억 달러 투자를 발표를 하게 됩니다. 먼저 AP1000 모델이라는 거는요, 웨스팅하우스와 관련한 모델이죠. 그런데 AP1000 원전 사업에 지금 800억 달러 투자를 발표를 했다는 거는 미국 정부에서 웨스팅하우스에게 투자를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웨스팅하우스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웨스팅하우스가 대형 원전 10기를 짓게 되면 원전 주기기 공급은 두산에너빌리티가 맡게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에게는 굉장히 호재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좀 설명을 드리면 페르미 아메리카랑 관련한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요. 일단 페르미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두산에너빌리티와 MOU를 체결을 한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 보시면 페르미 아메리카가 지금 설립이 된 연도 자체가 25년도 1월에 설립이 된 그런 회사인데요. 지금 25년 10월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나스닥 런던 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상장이 된 결과인데요. 이런 흐름을 봤을 때 일단 페르미 아메리카와 MOU를 체결을 하게 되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페르미 아메리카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그런 내용의 원전 주기기랑 SMR 주기기를 공급을 한다는 거를 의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AP1000 모델이 나와 있는데 일단 AP1000 모델은 웨스팅하우스입니다. 그런데 지금 폴란드랑 관련한 내용 그리고 불가리아랑 관련한 내용에서 지금 수주가 진행이 된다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AP1000 모델은 웨스팅하우스와 관련한 그런 내용인데, 지금 웨스팅하우스가 폴란드에 지금 원전 3기랑 관련한 부분, 그리고 지금 불가리아 원전 2기랑 관련한 부분에서 지금 수주를 최종 계약을 거의 따낸 상황이에요. 그래서 수주를 성공을 했고요. 마지막 사인만 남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렇게 폴란드 그리고 불가리아에도 원전 주기기 공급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먼저 불가리아 같은 경우는 최종 계약이 지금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제 폴란드는 최종 계약 일정이 지금 나오지 않은 상황이고, 불가리아가 최종 계약 일정이 나와 있는데 2026년도 초에 이 부분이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불가리아 원전 수주를 웨스팅하우스가 가져왔는데 지금 최종 사인만 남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사인 일정이 2026년도 초라는 겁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렇게 불가리아 원전에 원전 주기기 공급을 하게 되는 그런 최종 계약이 2026년 초로 예정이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웨스팅하우스와 맞물리면서 앞으로 원전 주기기를 굉장히 많이 공급할 거라고 예상이 돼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SMR과 관련한 내용이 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뉴스케일파워랑 지금 엑스에너지와 협력 관계인 거 여러분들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뉴스케일파워랑 엑스에너지가 진행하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나와 있습니다. 먼저 두산에너빌리티가 뉴스케일파워 엑스에너지 관련해서 핵심 부품 공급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뉴스케일파워가 진행하는 프로젝트에도 SMR 주기기라든지 핵심 부품을 공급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인데, 먼저 뉴스케일파워랑 지금 진행하는 그런 프로젝트 보시면 테네시밸리 전력청입니다. 그리고 엔트라원 나와 있고 지금 뉴스케일파워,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일단 여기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SMR 주기기를 이미 제작을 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다 기사화가 됐고 인터뷰도 다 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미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SMR 주기기를 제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엑스에너지와 관련한 내용도 좀 나와 있는데, 일단 여기를 보시면 지금 아마존과 엑스에너지, 두산에너빌리티, 한수원이 MOU 체결한 거 여러분들 아실 건데, 엑스에너지가 진행하는 지금 프로젝트가 3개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두산에너빌리티가 SMR 주기기 공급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지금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확정이 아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데 거의 99% 예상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요. 지금 북미의 가스터빈과 관련한 그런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 먼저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미국의 빅테크 기업에게 가스터빈 수출하는 계약을 체결을 했다는 거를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먼저 미국 같은 경우는 가스터빈과 관련한 기술을 보유를 한 그런 나라예요. 그런데 가스터빈 기술을 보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미국의 빅테크 기업이 두산에너빌리티와 지금 가스터빈 계약을 체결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가 앞으로 미국에서도 가스터빈과 관련한 그런 수주를 굉장히 많이 가져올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오늘 또 굉장한 소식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먼저 두산에너빌리티가 일론 머스크의 XAI의 가스터빈 수주에 성공을 했다라는 그런 내용인데, 지금 보시면 일론 머스크랑 관련해서도 두산에너빌리티가 굉장히 호재인 거는 일단 미국이 가스터빈 기술을 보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XAI의 가스터빈을 수출을 한다. 이런 내용은 사실 이런 내용들 이렇게 미국에서 지금 대형 가스터빈과 관련한 수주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라고 예상이 되는 그런 내용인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랑 관련해서 상승으로 이어질 만한 그런 내용인 거는 분명한 내용이고요. 가스터빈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가 부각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풍력에서도 사실 두산에너빌리티가 굉장히 부각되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먼저 이재명 대통령은 신재생에너지를 조금 더 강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원전이라든지 SMR을 소홀하게 여기겠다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두산에너빌리티가 국내 최초로 지금 해상풍력 터빈과 관련해서 10메가와트급의 국제 인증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국제 인증을 취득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해상풍력과 관련한 이런 부분이 활성화가 되게 되면 여기에 다 두산에너빌리티의 해상풍력 터빈이 들어가게 된다는 내용이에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앞으로 해상풍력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가 부각이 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두산에너빌리티가 국내 원전 해체에서도 지금 굉장히 앞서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원전 해체 시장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가 부각이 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고리 1호기, 여러분들 고리 1호기 지금 해체 공사가 시작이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두산에너빌리티가 해체 공사를 맡게 되면서 이렇게 국내 원전 해체 시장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가 부각이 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총정리하는 그런 영상을 좀 담아봤는데요. 일단 두산에너빌리티는 앞으로 재료가 사실 엄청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저는 10bagger 종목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상당히 강한 상승이 좀 예상이 되는데, 여러분들 2차 상승은 제가 목표가를 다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14만원 도전하거나 돌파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하락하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겐 기회가 오게 되는 건데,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는 이 박스권에서 횡보를 할 때요, 여러분들에게 단 한 번도 매도를 하시라고 제가 언급을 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비중 확대 의견을 계속해서 지금 전달을 드렸던 그런 내용인데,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는 14만원 도전하거나 돌파할 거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매도 금지인 종목이고, 오늘 제 영상을 좀 보시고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조금 더 확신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재료가 엄청나고요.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고요. 내년보다 내후년이 더 좋고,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은 조금 감소가 된 그런 추세가 있지만 내년이랑 내후년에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점점 더 늘어나는 수치를 보게 될 거고, 앞으로 재료가 정말 쏟아지게 될 겁니다. 일단 올해 연말과 내년 초에도 재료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불가리아 원전과 관련해서 웨스팅하우스가 수주를 가져왔잖아요. 최종 계약이 2026년 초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두산에너빌리티가 불가리아 원전에 원전 주기기 공급하는 계약이 2026년 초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절대 매도 금지인 종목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와 관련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소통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대화를 하면서 대응을 잡아드리고 정확한 타점 제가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상단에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010-7277-7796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는데요. 여러분들 문자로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두산에너빌리티와 관련해서 실시간 소통하면서 대화하면서 대응을 잡아드리고 정확한 타점도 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절대 매도 금지인 종목이고요. 제 영상 보시고 좀 두산에너빌리티 수익 가져가시는데 좀 꼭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도움이 되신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꾸준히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두산에너빌리티와 관련한 실시간 소통, 그리고 대화하면서 대응을 잡아드리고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리는 게 비용이 들지가 않습니다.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재료 분석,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일정 분석해서 수익 극대화하시는데 충분히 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여러분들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굉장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릴 겁니다. 선물이니까 당연히 비용이 들지 않는 무료인데요. 이 종목은 예상 수익률이 500% 이상인 종목인데 정말 강력한 세력 매집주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강력한 세력 매집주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 종목은 시가총액이 5천억 원인데 영업이익률은 11%가 넘는 엄청난 기업입니다. 역대급 저평가 구간인데 매집이 포착이 된 종목이고 정말 강력한 상승파동 예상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됐고 바닥이 잡힌 종목입니다. 예상 수익률은 500% 이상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점 추세를 높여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지지하고 횡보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지지라인을 체크를 하고 바닥을 다 확인을 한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렇게 매집봉이 두 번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매집봉이 두 번이 나타날 때 엄청난 거래대금이 쏠렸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전과는 전혀 다른 거래대금이 쏠리게 되는데 이 두 번의 거래대금이 시가총액 5천억 원을 뛰어넘는 거래대금이 쏠리게 됩니다. 이렇게 엄청난 거래대금이 쏠렸다는 거는 여러분들 세력이 매집을 했다는 거를 의미를 하게 되는 내용이고 세력들이 장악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세력이 지금 물량을 장악을 한 만큼 이런 종목은 정말 크고 강하게 상승할 거라고 예상이 되는 그런 종목이어서요. 예상 수익률이 500% 이상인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이 강력한 세력 매집주는 세력이 매집을 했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이렇게 매집봉이 두 번이 나타났고 이 매집봉 두 번이 나타날 때 엄청난 거래대금이 동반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지지하고 횡보하는 그런 구간이 연출이 됐는데 여러분들 이 종목은 500% 이상 지금 수익 가져가실 거라고 예상이 되는 종목입니다. 상단의 번호 010-7277-7796으로 여러분들 문자를 보내주시는데요.
문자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강력한 세력 매집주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010-7277-7796으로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강력한 세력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도록 할 건데요. 선물이니까 당연히 무료인 거고요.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강력한 세력 매집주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 강력한 세력 매집주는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인 거고 세력 매집이 확보가 된 대외비 종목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강력한 상승 파동 예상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됐고 바닥이 잡힌 종목입니다. 예상 수익률은 500% 이상인데요. 바쁜 직장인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분들을 위한 세력 매집 종목으로 상단의 번호 010-7277-7796으로 여러분들 문자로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강력한 세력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 강력한 세력 매집주는 시가총액이 5천억 원인데 영업이익률은 11%가 넘는 엄청난 기업이고 역대급 저평가 구간입니다. 이 종목은 매집봉이 두 번이 나타나게 됐죠. 매집봉이 두 번이 나타날 때 시가총액 5천억 원을 뛰어넘는 거래대금이 쏠리게 되면서 세력이 매집을 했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었고요. 세력이 물량을 장악을 한 만큼 이런 종목은 정말 크고 강하게 상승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예상 수익률은 500% 이상인 종목입니다. 지금 바닥 구간 횡보 중이고요. 바닥이 잡혔고 지지라인을 체크를 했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예상 수익률 500%인 이 강력한 세력 매집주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선물이니까 당연히 비용이 들지 않은 무료인 거고요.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강력한 세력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010-7277-7796으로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정말 두산에너빌리티 2025년도를 총정리하는 영상을 좀 만들어 봤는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총정리하는 영상 자주자주 좀 촬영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정확하고 깊이 있는 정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목요일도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